CH2가 4개가 되면 6개 해서 그때는 66 나일론 뭐 이런 이름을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나일론 계열이 만들어진 게 합성 섬유의 첫 번째입니다. 합성 섬유의 첫 번째가 폴리아마이드계 섬유가 나옵니다. 똑같은 내용인데요.
카복실
여기다가 하이드록시기가 붙었네요.
하이드록시.
역시 이렇게 빠지면서 뭐 만들어? COO 만들겠죠? 되겠습니까?
네.
폴리에스테르계 섬유 만들면서 이게 테닐렌이라고 불러주는 일반적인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합성 섬유, 폴리에스테르 섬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폴리에스테르 섬유, 얘는 뭐 구김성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광택도 나와서 뭐 인조 비단이라는 이름을 쓰기도 했습니다. 근데 흡수성 좋을까요?
아니요.
그렇게 물에 대한 흡수성은 안 좋아요. 그래서 면하고 좀 같이 섞어서 어느 정도 흡수성을 좀 보강해주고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합성 섬유로는 폴리아마이드계 섬유와 폴리에스테르계 섬유 이런 것들 보시면 되겠네요. 되겠나요? 면 얘는 폴리에테르계 또는 뭐 폴리글루코스 결합 뭐 이런 식으로 소개하시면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역시 뭐 우리가 합성 고분자 이름을 뭐 일일이 다 외울 것 또는 단체 이름을 일일이 다 외울 건 아니고 분자식을 보고 이놈이 만들어진 연유가 무엇이었을까? 단위체 사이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즉 물 빠지는 그러니까 단위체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들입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CL이 됐으면 물 빠지는 게 아니라 HCl로 빠져나가기도 하겠습니다.
염화수소.
예, 염화 아디프산 뭐 이런 이름을 쓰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HCl 빠져나가면 요 HCl을 중화시켜야 되겠죠. 수산화나트륨 같은 것들을 가지고 중화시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자, 지금까지 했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엄마.
그러니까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가 아니라 뭐 저런 거 한번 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12월 달에 나하고 다시 만났을 때 저런 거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 그 정도쯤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기가 시간에 고분자 화합물 적게 대신 이거 외워야
CONH 이걸 보고 저게 뭔데요 해버리면 곤란한 얘기예요.
아니요.
CO 파트를 보고 아 이게 에스테르와 반응이 일어났구나. 카복실기와 하이드록실기 사이에서 에스테르 반응이 일어났구나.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아마이드 결합 또는 펩타이드 결합이 있었다면 이 사이에 어떤 놈들이, 즉 카복실기와 아민기 사이에서 물 빠졌구나. 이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대놓으면 이게 뭐야? 가 아니라 이걸 잘라봤을 때 단위체가 여기에 가운데 이중이었다면 처음에 이중 단위 이중에 마찬가지 이쪽도 이중에 있어서 공중합이 바바바박 펼쳐졌겠구나. 그 정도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름을 못 외워요.
이런 못 외운다 하더라도
아, 그럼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 아 이게 얘는 처음부터 단체에 요 앞에 이중결합이 있어서 풀어졌겠구나. 첨가 중합이 일어났겠구나. 그 정도쯤은 기억하시면 좋겠다는 거죠.
노력해 볼게요.
오케이, 외웠다 라고 할 뻔.
몇 시야?
21분이요.
6시 21분.
쉬는 시간?
자, 페이지 226쪽인데요. 229쪽까지 한번 천천히 읽고 밑에 개념 확인 문제가 8문제 있죠.
네.
이해됐습니까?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것도 빡셀 것 같은데. 이거 한 문제는 되어 있어. 타임.
하나는 뚜껑이 없어. 그래서 쓸래?
이 문제.
솔직히 뚜껑이 유무는 상관없어.
지우개가 밀려.
킹받네.
시우야, 시우. 브로민이 뭐였지?
아,
브로민이 뭐였냐?
잘 생각해봐.
원래 브로민이 뭐였어? 이거 오케이. 브로민이 뭔데? 브로민 원소 이름 아니야? 아닌데. BR. 아, 맞네. 원소 이름이네.
뭐였지?
이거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어. 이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아서.
정신이 나갔어.
브로민이 뭐냐?
BR.
그러니까 그게 뭔데?
원소
무슨 역할? 무슨 역할?
응?
하나 브로민이 브로민 스페시탈이라고 하는 것이 뭐야?
책 안 가져왔냐?
되게 똑똑한데.
이게 생각보다
뭔가 무슨 이름이 있었어. 그러네, 브로민이
아, 이거
브로민이
그거는
당연히 최소한 먹고 있는데. 이중결합.
그거는 이제 제곱하면 되고
아, 나도
이게
미안해, 내 거 뺏기지 말라고.
응. 내가 보신 거.
킹받아.
이거 알려주세요.
박시우를 박시우보다 잘 믿어.
그딴 거 묻지 말라고. 응. 야, 확인 3번은 모르면은 초등학교 다녀야 된다.
선생님 그 중합반응 연결 풀면은 삼중결합 풀어는 거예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플러스잖아, 마이너스잖아.
이중결합 풀어줍니다.
아니, 확인 3번 이거 진짜 모르면은 깨물고 죽어야 돼.
이온이 플러스랑 마이너스잖아.
이거
당연히 동시에 갖고 있지 않아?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내 말이.
원자, 이온이잖아.
탄소가 삼중결합을 가지고 있네요.
아, 원자가 아니구나.
네.
미안해.
요 이름이
뭔 소리야?
에타인이 됩니다.
인.
관용명 어떻게 된다고?
어디서 많이 들어봐.
에텐, 아, 에텐 아니고.
아세틸렌이에요.
아세틸. 아,
아, 이거 그냥 싫어 아니야?
더 옛날 이름은 에틴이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아, 저기 아니야? 농갈 아니야, 농갈?
에틴
틴.
어차피 이게 뒤에 끝나는 게 Y, N이 이렇게
에틴 에타인 아세틸.
틴,
이렇게 끝나거든요.
타임,
너
여기다가 HCl 염화수소를 집어넣어봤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이중결합 풀면서 수소, 수소, 수소에 여기 염소 들어가요.
아니,
요 이름을 염화
그건 뭔데?
비닐이라는 이름을 써요.
아,
PVC,
이놈이 첨가 중합을 해버리겠네요.
그래야죠.
이중을 계속 풀면서
CL이
실,
맞네요. 뭐라 부를까?
폴리 염화 비닐.
폴리 염화
폴리,
PVC.
비닐.
비닐,
PVC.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PVC, 딱딱한
PVC.
이해됐습니까?
폴리 영어 비밀.
폴리 염화 비닐
비닐.
폴리.
그렇게 됩니다.
아, 폴리 염화 비닐.
비닐이 그 비닐이 맞을까?
예, 비닐 chloride.
맞아, 맞다고.
PVC 어디서 들어봤지?
Vinyl chloride 되거든요.
그 비닐 스펠링도 몰라?
이거
PVC.
그래서
그 내가 아는 그 비닐이야?
딱딱한 거.
PVC 파이프관 많이 쓰이고 있죠?
비닐 플라스틱 백 아니야?
네.
응,
이런 장판도 PVC예요.
그럼 저게 왜 비닐이야?
이 장판도 PVC예요.
응.
그 뜻이 뭐야?
비닐이 아니고 비닐이야.
다시 한 번 더 보자.
플라스틱 백 아니야?
자, 오늘 수업 라스트 진행할게요.
그러면 그거, 그, 봉다리로 얇게.
네.
우리가 단위체가 고분자가 되는 과정을 우리는 중합 반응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비닐로 쓰는 거 처음 들어. 아무도 그렇게 안 써.
네.
이 중합 반응이 크게 나눈다면 두 가지로 나누죠. 뭘로 나눠? 첨가
뭔가,
첨가, 과,
중합 반응과
축합.
축합 중합 반응으로 나눠요. 그렇게 해서 고분자를 만들 때 합성과 천연, 수지, 고무, 나무 뭐 이런 것들이 합성 수지, 합성 고무, 합성 섬유 등이 있겠고요.
천연적인 천연수지, 천연고무, 그리고 천연섬유도 있었죠. 합성수지, 흔히 플라스틱이라고 부르는데 얘는 열에 대한 열 가소성과 열
가소성, 열 경화성.
경화성.
경화성으로 구분합니다. 열 경화성은 아무래도 재활용하기가 쉽지는 않고요.
어려워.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닌데요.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열 분해를 시켜서 원료 물질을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산소 없는 상태에서 열을 가한다? 에너지가 많이 들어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뭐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하지 않는 한에는 열 경화성 수지를 원료 물질로 다시 되돌리는 건 돈 낭비예요. 반면 상대적으로 열 가소성 수지는 열을 조금만 가하면 쉽게 흐물어지면서 원래 물질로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돈이 잘 될, 재활용할 때 돈이 잘 될 게 뭘 것 같습니까? 예, 투명한 페트병, PET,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라는 놈들인데요.
오.
아,
그런 놈들이 가장
술 사람들도 많이
그래, 몇 단계
고부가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닐봉지 있잖아요. 비닐봉지. 여러분들 그 비닐봉지 할 때 비닐은 실제는 폴리에틸렌이에요. 비닐은 전혀 없어요.
Plastic bag.
비닐은 이거예요. 뭔 뜻인지 알겠어요?
예.
그냥 우리가 그 검은색 비닐봉지에 쌓고 하는 그거 폴리에틸렌이에요. 색소만 잠깐 넣었을 뿐이에요. 하얀색 투명한 폴리에틸렌도 얼마든지 있고요. 랩, 뭐 폴리프로필렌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럼 걔네들은 재활용을 열을 가하면 쉽게 재활용한댔잖아요. 어디다 쓰일 것 같아요?
음.
가장 원초적으로 쓰인 건 고무 대야. 요즘에 뭐 옛날에 이름은 이제 일본식 발음 많이 하다 보니까 다라이 하는데 고무 다라이.
다라이. 다라이?
식당에 보면 빨간색 고무 대야에다가 김치 버무리고 하고 있잖아요.
진짜 많이 아,
맛있겠다.
예, 재활용한 그 놈이에요.
쫙쫙 찢어서.
그거 옆에서 하나씩 받아 먹는
근데 그 놈이
같이.
맨 처음에 만든 게 아니라 기존에 썼던 비닐을 재활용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조금만 지나면 삭아요.
아,
특히 햇빛 받으면 쉽게 삭아요. 부스러져요. 그거 어디 간다?
내 몸, 내 몸속.
김치에 간다 하는 거죠.
김치 맛있는. 김치 맛있더라.
뭔가 질겅질겅한데?
당연히도 아주 미세한 플라스틱으로 쪼개져서
아, 이따 좀 먹어줄게. 그래서 빨간색으로 만든다.
색소, 예, 당연히 빨간색 색소 넣고요. 예.
김치랑 같이 섞이라고.
섞여도 진짜 그래서인가?
김치에 섞여도 티 안 나지.
그래서 저 그냥 스텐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위생적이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용어가 첨가다, 축합이다 이런 것들 알아야 되겠고, 그지? 합성수지, 열가소성, 열경화성 이런 것들 좀 알아야 되겠고, 섬유 만들 때 CO 파트가 있는지 또는
I, C,
CONH 파트가 있는지
E,
이해됐습니까?
네.
네. 천연섬유에서도 마찬가지 아미드 결합이 있는지 또는 글루코스 결합이 있는지 따져내야 되겠습니다.
에테르.
네.
이렇게 할까?
에테르.
이해되시겠어요?
네.
와, 하나인가?
아니.
여러 번 하면 나아지겠죠.
예, 자주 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는 거죠.
분명 고양이.
에테르.
아이고.
자, 들으세요.
네.
들으세요. 매번 여러분한테 뭐 이거 숙제했냐 안 했냐 뭐 이런 거 시키는 건 별로 구분이 안 맞죠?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 해주실 거라 믿고, 그지?
뭐요? 우리는
설마.
고분자는 지금 당장에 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지?
네, 그대로.
그래서 아까 말했던 요 정도쯤만 폼 정도는 기억해 주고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음,
예.
자, 잘 들으세요. 지금 여러분한테 예전 문제를 하나 나눠드릴 겁니다. 2012년도에 실시되었던 모의고사인데요.
헐.
와, 모의고사 좋아.
헐. 뭘 풀으라고요?
예, 이걸 풀 건데요.
잠깐만요.
여기 보면 잘 들으십시오.
해주세요.
아, 들으세요.
네.
들으세요. 여기 보면 1번의 그림 혹시 가까이 있는 사람들 보입니까?
왔다.
안 보여요.
예, 물이죠. 얼음이에요.
물과 얼음.
즉, 여러분들이 sulfate 4F,
오. 어.
예, 화투 얘기들이에요.
헐. 야,
근데 왜
즉,
시우야, 잘 보겠다.
얼음?
예전에는 화원에 있던 게 화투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화투 아예 안 좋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러죠?
지금 내가 동그라미 쳐놓은 것들은 오늘 풀 거고요.
네.
알겠습니까? 나머지 것들은 이번 토요일 날 입쇼하게 여러분이 다른 거 좀 풀어오십시오. 알겠습니까? 여기 보면은 뭐 기체에 대한 내용들도 있고요. 다시 말하면 보일샤르 법칙도 있고요.
치우 잘하겠다.
여기에 물, 액체도 있고요. 알겠습니까?
시우 당연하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신감이 아주.
알겠습니까?
하늘을 찌르지.
알겠냐? 예, 뒤에 답 실어놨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까?
예.
이 정도면 대단한데.
자, 이거 나눠드릴 텐데 일단 한 5분만 숨 좀 돌렸다가 문제 풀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
와.
자, 나눠주십시오.
아, 다음.